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지난 빙수 먹방에 이어서 여름철 특집 2탄으로 돌아왔는데요. 오늘은 요새 제 또래 친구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젤네일을 컨텐츠로 들고 와봤어요. 점점
제가 원래 이제 젤네일에 되게 관심이 많아서 항상 캐나다에서 유학할 때도 하고 싱가포르에서도 하고 한국에서 했는데 아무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에서 했을 때가 제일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보니까는 서인이랑 비슷한 나이 또래인 06년생들도 되게 젤네일 콘텐츠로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한번 이제는 솔직히 막 어려운 거는 할 줄 모르지만 그래도 그냥 심플하게는 집에서 하면 좀 돈도 아낄 겸 그리고 또 재미도 더할 겸 저희가 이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원래 먼저 좀 테스트를 해보고 하려고 했는데 약간 tutorial 형식으로 그냥 귀찮아서 그냥 해보려고요. 그냥. <laughs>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저희가 진짜 제대로 한번 해보려고 또 일을 쳤어요. <laughs> 제가 한 번도 해보지, 그냥 네일도 사실 잘 못 바르는데 그래도 막, 아, 그래 이왕 할 거면 정말 잘하자 주의라서 제가 젤네일 램프를 한번 이렇게 사봤는데요.
Flex.
이게 요즘 네이버에 치면 제일 핫한 아이 중에 하나라서 가격도 그렇게 비싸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이거를 사봤는데 한번 일단 언박싱부터 해보겠습니다. 짜란. 열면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이
전체
네, 이 젤네일 램프, 진짜 샵에 가서 볼 수 있는 그 램프랑 코드랑 그다음에 설명서가 이렇게 같이 함께 와요. 여기 밑에 보시면 10초, 30초, 60초, 그리고 이건 뭐 더블 파워? 더블 파워는 아무래도 더 세게 빛을 넣는 거겠죠? 네. 네.
설명서를 봅시다.
<laughs> 어쨌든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젤네일 램프 저희가 찾아보면서 알게 된 건데 LED 램프가 있고 그 다음에 UV 램프가 있더라고요.
UV.
근데 찾아보니까 UV보다는 LED가 좀 몸에 덜 해롭다고 해가지고 LED 쪽으로 찾아봤는데 저희 거는 LED, UV 같이 섞인 램프인데 사실 무슨 차이인지 저희는 모르죠. 전문의들이 아니니까. 근데 일단은 이걸 하기 전에 손톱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서연이를 먼저 해볼게요.
다 났어.
아, 이거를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손을 보여야 되겠다.
손을 보여야 될 것 같아. 흔적 지우는 중.
자, 그러면 first step, 네일 filing부터 먼저 해볼게요. 딱 제 이 길이가 제가 아주 딱 선호하는 젤네일 할 수 있는 손톱이에요. 너무 짧으면 좀 아무리 이쁘게 해도 좀 안 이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나름 라운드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영혼을 담아. 지금 어디를 좀 다시 하시고 싶은지.
저는 샌딩으로 넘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laughs> 네, 네.
샌딩을 잘 해놔야 지속력이 오래 간다고 하더라고요.
아,
살껍질을 벗겨내시겠어요?
되게 좋아요. Moving on. 저는 원래 이거를 그냥 지울 때만 쓰는 용도인 줄 알았는데 서윤이가 이거를 바르기 전에 한번 샥 하고 하는 거랑 알려줘서 놀랐어요.
열 손가락 다 해야 되는 거죠.
이거는 top gel이고 이건 베이스 젤인데 베이스 젤을 먼저 바르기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게 약간 미래를 결정하는 아이인 것 같아요. 원래 파운데이션이 강해야.
네.
네. 시작했어. 오, not bad인 것 같은데.
언니 살까지 가면 안 된다.
응, 알아. 근데 조금은 어쩔 수가 없어. 더 볼게요.
5, 4, 5.
아, 이게 바로 되는구나. 역시. 저희는 아직 배우는 단계라고 하긴 웃긴 게 아직 한 번도 안 해봐서. 근데 어쨌든 오늘부터 배우는 단계라서 많이 사두면 또 안 할 것 같아서 그냥 이 세 색깔만 사봤어요. 흰색, 핑크색, 파란색. 사실 좀 무난한 색깔이기도 하고 그냥 진짜 심플하게 발랐을 때 이쁘기도 하고, 또 하얀색은 약간 여기에 무슨 색깔을 나중에 미래에 사더라도 추가하면 또 다른 색깔을 연출하기 되게 쉬워서 이렇게 샀습니다. 오늘은 제가 서연이를 파란색 네일을 해주려고 해요.
빠바 <laughs> 발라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쪽은 가시고. 원래 좀 웃기게 막 뭐도 쓰고 막 박서윤 똥멍충 이런 거 쓰려고 했는데 <laughs> 사실 그 정도의 스킬도 없을 뿐더러 완전 똥이 될 것 같아서 손톱이 안 하기로 했어요.
헐.
오늘은 진짜 그냥 제 영혼을 갈아 넣어 해보겠습니다.
얼마나 발라야
60초? 10초. 이제 다 됐고요. 드디어 top coat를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지부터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래야 엄지가 제일 마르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똥손이 짜란. 짜란. 오, not bad. Not bad인 것 같아요.
응. 어떻게 보여드려?
제 사진으로도 보여줄 거니까. 이것으로 서윤이의 셀프 네일은 끝났습니다. 이제 서윤이가 저를 해줄 차례네요. 좀 쉬었다가 다시 만나요. Bye.
그럼 이제 언니 차례인데 언니가 여름에는 하얀색 네일 하는 걸 좋아해서 저는 하얀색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네일 파일로 한번 정돈을 해주죠.
이건 좀 심각한데? 그냥 여기 안 갈아도 될 것 같아. 아, 근데 여기가 갈려서.
그 하얀색을 잘못 치면 진짜 페인트 같이 나와.
그것이 바로 이 상황.
아니면 좀 부실공사가 돼. 페인트 칠하다만.
잠깐만.
셀프 페인팅 하다가. 아니면 좀 오래된 집이 타일이 벗겨지는 그런 느낌이랄까. 에휴. 다행이야. 어제 했으면 결혼식을 이 네일로 갔어야 되는데. 오늘 셀프 네일을 해봤는데요. <laughs> Ending result를 보여드릴게요. 빠밤 빠밤 빠바바바바바밤. 네, 약간 <laughs> 좀 제 거는 진짜 약간 그 오래된 집 페인트가 떨어져가는 <laughs> 그런 것처럼 약간 됐고요.
뉴트로예요, 뉴트로.
네, 서윤이는 꽤 나름 그래도 잘 된 것 같아요.
뉴트로 컨셉이에요.
그래서 사실 저희 영상 이름이 오늘은 똥손도 할 수 있다 였지만 저는 제가 똥손이고 서윤이가 그래도 만든 거나 그림 그린 거 훨씬 더 잘해서 그래도 저보단 잘 그려요.
할 수 있다. 그림 못 그려요. 만드는 것만 잘해요.
전 쫄라면밖에 못 그려요.
만드는 것만.
하여튼 예, 그래가지고 서윤이가 훨씬 더 잘할 줄 알았는데 빠밤.
여러분, 나중에 제가 핑크색으로 보여드릴게요.
색깔의 문제인지 모르겠지만 네, 그렇다고 하죠.
색깔 문제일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러면 다음 영상, 제가 끝에다가 사진으로 더 제대로 어떻게 나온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다음 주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